오히려 여기에서 받는 선수가 시리즈 엠브이피는 다르려나 싶기도 하네요.
신한은행 후원 상금 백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약간.
자, 뭐 두 개 다 쓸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이공이오 신한솔뱅크 KBO 한국시리즈 오 차전 데일리 엠브이피 엘지 트윈스의 앤더스 톨허스트 선수입니다.
오, 앤더스 톨허스트입니다. 그럴만한 활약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칠 이닝을 완벽하게 책임졌어요.
그 많은 잔루에도 팀이 승리할 수 있었던 건 결국 상대보다 점수를 덜 줬기 때문인데, 예, 데일리 엠브이피 앤더스
그렇죠.
기념 촬영 갖겠습니다.
톨허스트입니다.
자, 선수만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직관을 가신 분들은 이 역사적인 순간을 또 함께하게 됩니다. 톨허스트가 나이도 이제 굉장히 좀 어리고 받아들이는 이런 속도도 굉장히 빠른 선수라고 하거든요.
네, 일 루 쪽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맞아요. 포크볼을 연마하면서 좋은 모습을 이어갔죠.
자, 삼 루 쪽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포크볼을 던지고 염경엽 감독의 지도를 잘 따르는 선수는 오래오래 활약을 할 수 있습니다.
메이저리그를 갈 수도 있다.
<laughs> 예, 그 목표를 심어줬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 톨허스트의 수상 소감과 우리 팬 여러분께 한마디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 이야기를 듣는군요.
Oh man, you guys are awesome. Uh, I mean, this is this is the best thing ever. I mean, thank you guys, every one of you, for coming out here today and supporting us the whole series. I mean, you guys are the best fan base in Korea, and we can't thank you enough. So.
아, 항상 외국인 선수들은 굉장히 반듯한 이야기를 항상 합니다.
네, 오늘 저의 인생의 최고의 순간인 것 같습니다. 경기장 찾아와주신 팬분들 한 분 한 분 너무
인생의 최고의 순간.
정석적인 인터뷰였습니다.
감사드리고 정말 케이비오 팬분들 중에 최고 팬분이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데일리 엠브이피 톨허스트 선수였습니다.
통역을 거쳤죠. 데일리 엠브이피 톨허스트 선수였습니다.